일 초 일 초가 향하는 곳이 고지대입니다. 숙소가 천고지라고 하였고 평지 같은 오르막을 삼천육백 고지를 향하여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에 목화밭도 보입니다. 파미르 고원을 향하고 있는 모습. 모두가 다 그곳을 향해 달려가는 듯 보여집니다. 몸의 변화도 약간씩 느낌이 달라집니다. 대산, 서산, 산왕 대신 대학소각 산왕 대신 대각수각 산왕 대신 대처처산 미산지처 산왕 대신 이십육점 산왕 대신 외양면산 산왕 대신 사해 비발 산왕 대신 만나도사 금계대덕 산왕 대신 청룡백호 산왕 대신 현무주작 산왕 대신 동서남북 원산근산 산왕 대신 상방하왕 산왕 대신 용산근산 산왕 대신 대산소사 대각소각 산왕 대신 대각소각 대측서측 산왕 대신 미산처 산왕 대신 이십육점 산왕 대신 외양면산 사해비발 산왕 대신 만나도산 산왕 대신 금계대덕 산왕 대신 청룡백호 현무주작 산왕 대신 동서남북 산왕 대신 원산근산 상방하방 산왕대신 흉상기상 산왕대신 대산소산 대각수가 산왕대신 대치서초 산왕대신 미산일처 산왕대신 이십육점 외양면산 산왕대신 사회비바 산왕대신 면산도산 산왕대신 관계대사 청룡백고 산왕대신 연목주적 산왕대신 동서남북 산왕대신 원산군 상방하방 산왕대신 흉상기상 산왕대신 시사바세계 남선부주 대한민국 경기도 하남시 하남대로 오백육십오 번 길 백십오 남한산성 둘레길 위례성 둘레길 봉학골 자락 한마음 신은도량 부처골 상불사 마음의 눈을 뜨기 위해 함께 수행을 이어가는 불자. 오늘은 곤륜산 만년설이 있는 파미르공원 파미르고원을 향해 오르는 길에 축원합니다. 상불사 불자회 회장 금강의 신미자, 수석부회장 옥한 이래수 아연 황미령, 부회장 원불련 김영숙, 총무 환행 황연숙, 연청 김경재, 홍보총무 등불화 강명희, 교육관장 동화 신용교, 문화관장 도서렁 김은영, 최상일. 상불사 불자회 임원진으로서 지극한 정성으로 함께하고 지혜를 모아주고 마음을 모아주기에 상불사 불자들이 편안하고 안락한 부처님 가피 속에 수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큰 울타리가 되어주는 상불사 운영위원회 한 분 한 분 마음들이 모여서 상불사에 인연되는 모든 분들이 부처님의 제자로 붓다 제자로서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울타리가 되어주심에 상불사 불자회 운영위원들의 그 따뜻함과 자비심으로 매일매일 편안한 도량이 됩니다.
육재일 수행제자로서 또한 선재가 되어주시고 일요법회 수행자로서 또한 선재가 되어주시고 이러한 세상을 크고 넓게 보호해주는 상불사 명예회장 현승 최영석, 우담성 유정숙, 선우연 강순자 부부와 박풍자, 그 누구보다도 크고 넓은 마음과 행보로서 한 분 한 분 보듬어 주시니 상불사의 모든 법회가 원만하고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 자비롭게 마음을 내어 한 손 한 마음 내어주며 상불사 사찰음식이 온 세상의 모든 존재에게 건강한 음식이 되도록 내어주시는 약사여래불의 손길이 되어주시는 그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으로 함께하며 그분들 더욱 건강하고 건강한 몸과 마음의 세상이 부처님법으로 가득 채워지길 축원합니다. 상불사 육재일 수행제자, 승만경으로 천일기도 하는 제자, 건강한 세상을 위해 약사여래불께 천일기도, 개인 백일기도 이어가는 제자, 인등을 밝힌 제자, 왕생극락 발원하며 지장원불 모신 제자, 상불사의 모든 기도에 소원 성취 위에 함께하는 제자, 시험 합격 발원 제자, 사업 번창 발원 제자, 지혜 명철하여 소원이 원만하고 안전하게 모두에게 유익하게 펼쳐지길 또한 축원 올립니다. 사단법인 상불사 학산회 학대 피해아동 보호시설 도닥임 그룹홈, 이 그룹홈이 원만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회원이 되어주시고 이사가 되어주신 분들께도 그리고 운영의 현장에서 센터장과 선생님들이 인연 닿는 아이들에게 누구보다도 진실된 마음으로 가족 이상의 마음으로 보듬어 주시는 그 크고 넓은 가슴의 품에 안기는 어린이들이 편안하게 성장해서도 방문하여 인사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시니 센터장님과 선생님들께 무한한 감사의 경 올리오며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이러한 자리에 후원이 되어주시는 상불사 불자회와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께, 모든 후원자 분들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 더 따뜻하고 하남시가 더 포근하고 도다김 그룹홈에 오는 아이들이 더 건강한 정신이 되어 이 사회와 이 세계에 기여하길 기도합니다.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붙잡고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 상불사와 인연을 맺어 이렇게 함께하는 이 공덕이 실크로드 칠 일째 여정, 파미르고원 곤륜산 만년설이 흐르는 그곳을 향해 오르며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여정에 지지와 응원을 보내주시는 팔 대 임원진 분들, 그리고 본 학산회 님들, 그 개별적으로 표현해 주신 도솔원 김은영님, 보현행 이미희님, 미타행 불자님, 환희행 총무님, 보현 장정아 회장님, 개별적으로 이렇게 함께 해주심에 더 힘나는 걸음으로 실크로드 여정 순례를 하고 있습니다.
구마라집의 행보와 삼장법사의 여정과 혜초 스님의 그 넓은 고행의 길을 이렇게 흠칫흠칫 알지도 못하지만 그 여정을 스쳐 지나가는 순례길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실크로드 북로를 다녀온 후에 실크로드 남로를 다니고 있으며 마지막 여정 실크로드 삼 탄 그곳까지도 연결되어 실크로드 여정의 완성을 담으려 발원도 세어봅니다. 이와 같은 모든 세상이 원만하게 부처님의 법의 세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삼십이 상 팔십 종호 이르는 여정이 되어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나무 원만보신 노사나불, 나무 천백억화신 석가모니불, 나무 산왕대신, 나무 산왕대신, 상불사 남한산성 산왕대신, 원산군산 모든 산왕대신, 현재 실크로드 여정의 곤륜산 산왕대신, 곳곳마다의 용왕대신, 만년설의 흐름으로 이어지는 용왕대신, 일체 호불법 선신께 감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눈길 닿는 곳, 발길이 닿는 곳, 주변의 모든 대자연에게도 감사하며 이렇게 오늘을 향합니다. 계속 올라가는 삼천육백 고지 향한 이 길에 모두가 무사무탈하여 지이다. 안전하여 지이다. 좋은 날씨 고맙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나무 화엄성중, 나무 화엄성중, 나무 일백사이 화엄성중.
저 멀리 만년설이 보입니다. 창가 사이로 만년설이 보입니다. 어제보다 좀 더 가까이 와서 그런지 더 웅장하게 보입니다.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